짝남이 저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저는 오 학년 여자입니다. 저는 육 학년 오빠를 좋아해요. 근데 그 오빠는 매일 저한테 인사해주고 놀아주고 해줘요. 전 그래서 그 오빠에게 고백을 했죠. 그래서 오빠가 받아줬어요. 근데 몇 주가 지나고 잠깐 핸드폰 두고 나간 사이에 오빠에게 문자가 와 있었어요. 전 신나게 받았죠. 근데 걱정이 된다고 헤어지자고 하더군요. 전 그래서 오빠가 절 싫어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매일 교실에 찾아와서 인사해주고 또 친절하게 해주는 거예요. 전 무시했죠. 그런데 오빠가 저한테 애교 부리는 거 있죠? 근데 그 오빠는 저를 좋아하는 것 같지만 학원 갈 때나 다른 때에는 육 학년 언니들이랑만 놀고 이때는 육 학년 언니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 오빠는 저를 좋아하는 걸까요? 아니면 많이 그냥 친한 동생으로만 생각하는 걸까요? 음, 제 생각은요. 다시 한번 고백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댓글에 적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